안녕하세요. 소리샘의 맛있는 오카리나 배우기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 생일 축하 노래를 공부했는데요. 이번에도 똑같은 생일 축하 노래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플랫이 한 개 붙은 바장조였고요. 이번 시간에는 샵이 한 개 붙은 사장조를 공부할 겁니다. 그런데 악보상에는 조표에 샵이 붙어 있지 않고요. 조표 없이 쭉 가다가 파 부분이 나오면 임시표가 붙어서 오히려 조표에 붙었을 때보다 더 쉽게 공부할 수 있게 파에 샵이 붙어 있습니다. 왜 플랫이 붙은 바장조와 샵이 한 개 붙은 사장조를 하느냐 하면요. 처음에는 바장조로 연주했다가 또 한음을 높여서 사장조로 연주해 보셔도 참 좋은 연주 효과가 있어서 두 개를 공부하는 거니까요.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플랫이 한 개 붙었을 때하고 똑같은 그런 방식으로 공부를 할 건데요. 샵이 한 개 붙었을 때는 파음을 반음 올려주는 것인데 파샵음은요. 솔 상태에서 오른손 사 번 손가락으로 두 번째 구멍을 막아주면 파샵이 됩니다. 솔, 파샵, 솔, 파샵이고요. 그 다음에 어려운 부분은 없지만 어, 낮은 레에서 높은 레, 낮은 레에서 높은 레, 낮은 레, 높은 레, 낮은 레, 높은 레. 예, 낮은 레에서 높은 레로 도약 진행하는 부분이 한 군데 있어서 그것만 익히시면은 이 곡 역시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연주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요, 계이름 읽으시면서 손가락으로 먼저 연주하겠습니다. 시작. 렐레 미레 솔 파샵 둘, 렐레 미레 라 솔 둘, 렐레 레 시 솔 파샵 미 둘, 셋, 넷, 도, 도, 시, 솔, 라, 솔, 둘. 예, 악보 보시면 리듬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생일 축하 노래하고 조금 다르죠. 플랫이 한 개 붙은 곡이었을 때는 파샵 레 부분에 페르마타가 붙었었는데 이 사장조 악보에서는 페르마타가 없이 이분음표와 이분음표를 연결해서 네 박으로 해줬는데 이 부분은 편하실 대로 연주를 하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바장조 악보에서는 첫 부분 팔 분음표와 팔 분음표가 아니라 전 팔 분음표와 십육 분음표 그런 리듬들이었는데요. 사장조에서는 민음표로 팔 분음표 두 개를 붙여놨습니다. 이 부분도 형편에 따라서 편하신 대로 연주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tonguing은 두로 하셔도 괜찮고요. 투로 하셔도 괜찮습니다. 천천히 사장조로 된 악보를 연주하겠습니다. 시작! 예, 이렇게 했는데 리듬이 조금 다르니까 어색하시죠? 이 리듬은요, 바장조 리듬하고 똑같이 연주를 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러면요, 조금 빨리 한번 연주하겠습니다. 시작! 예, 지금은 리듬을 조금 다르게 해서 앞에는 전 팔 분음표, 뒤에는 십육 분음표로 연주했습니다. 그러면요, 그러면요, 바장조 악보와 사장조 악보를 두 개를 올렸으니 한 번은 바장조로 불어보시고 한 번은 사장조로 불어보시는데, 이렇게 연습이 충분히 되시면요, 바장조를 먼저 연주하시고 바로 이어서 사장조를 연주하시는 것도 참 괜찮은 방법입니다. 그러면 바장조를 연주한 다음에 사장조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시작!
어떠신가요? 또 다른 맛이 느껴지시죠? 예, 그러면요, 리듬을 변형해 가시면서 바장조로 익히시고 사장조로 익히시고 또 같이 연결도 해보시고 그런 연습을 반복하시면 좋은 연주가 되리라 믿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